세상에. 안녕하세요. 농어사냥꾼 바늘털이 김진우입니다. 오늘은 생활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. 집 앞에 방파제에서 쇼어지깅으로 해가지고 만색이나 아니면은 뭐 부시리, 그리고 줄삼치. 최근에 줄삼치가 상당히 많이 나와줘 가지고 쇼어에서 잔잔한 손맛을 많이 볼 수 있는데, 여기도 줄삼치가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, 줄삼치나 뭐 알부시리, 만색이 이런 게 상당히 이 포인트 지점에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생활 낚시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장비를 한번 소개 간략하게 해드리자면, 뭐 큰 사이즈는 여기에 별로 없기 때문에 간혹가다 한 마리씩은 나올 수 있지만 대부분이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게 헤비한 장비를 갖고 나오지 않습니다. 제가 주로 사용하는 넙치농어 전용대하고, 그 다음에 릴은 5000번, 합사는 2호와, 그리고 쇼크 리더는 한 40파운드 정도 되는 거를 매서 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루어를 운영할 건데, 루어는 뭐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쇼어지깅 하니까 메탈을 사용해 가지고 바닥을 찍어 가지고 액션을 줘 가지고 뭐 대상 어종을 공략할 수도 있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주로 사용하는 거는 가오 펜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무게는 한 26g 정도 나오고요. 오늘 한번 여기서 가오펜으로 이 주위에 있는 대상 어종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주로 아침에 해가 뜰 때, 여기에서 해창이라고 하는데 아침에 해가 뜰 때 주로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왔습니다. 큰 사이즈가 나오면은 장비를 제대로 맞춰갖고 올 텐데 작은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. 그런데 뭐 생활 낚시로 집 앞에서 뭐 이렇게 좀 잔잔한 손맛? 캐스팅을 해가지고 어종을 공략할 수 있는 게 뭐 육지에 했을 때는 생각도 못했던 겁니다. 뭐 액션은 수면 위에다가 펜스를 던져가지고 skipping을 해가지고 수면의 파장을 이용해가지고 대상 어종들한테 어필을 하고 있고요. 가끔가다 약간 좀 큰 사이즈도 나오는데 오늘 좀 사이즈가 좀 컸으면 좋겠네요. 왔습니다. 던지자마자 무네요. <laughs> 알부시리가 나오네요. 오늘 포인트에 와가지고 첫 고기는 알부시리입니다. 역시 작은 사이즈라 크진 않습니다. 오우, 빠져가지고 자동으로 릴리즈가 됐네요. 자, 오늘 첫 고기는 알부시리가 나왔습니다. 여기는 이 포인트 지점은 쇼 게임을 하려고 많이 나오지는 않았고 오늘이 한 4번 정도 나온 건데 오늘이 네 번째인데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아서 제일 작은 펜스를 사용해 가지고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
최근에는 부시리 빅게임을 하려고 지난번에 추자도에 가가지고 노른녀에서 부시리 빅게임을 하고 왔는데, 뭐 처음에는 뭐 그렇게 뭐 재밌다고 느끼지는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이 쇼어 게임에 점점 빠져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선 연습이라도, 제가 아무리 봐도 초보이다 보니까 연습을 하려고 이런 데 나와가지고 간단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루어는 가오피싱에서 나오는 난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난다 같은 경우는 넙치용으로 나온 루어인데, 이 포인트에는 작은 고기들이 있기 때문에 넙치용 루어로 펜슬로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고기가 작다 보니까 작은 걸 사용해 주는 게 그나마 좀 유리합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가 낚시하는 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 왔습니다. 히트! 오우! 자, 히트! 줄삼치 같네요. 오, 열을 쳐박았어. 아, 부시리네, 부시리. 작은 부시리. 오우씨, 뭐 부시리가 바늘털이라고 그래. 자, 오늘 자, 두 번째, 오늘 두 번째 대상 어종인 부시리가 나왔네요. 아, 발판이 안 좋아가지고. 일로 와라. 얼굴만 보고 살려줄게. 아, 방금 여루 파고 들어가서 쇼크리더가 갈렸네. 어떻게 해야 되나?
자, 한 40 정도 되는 작은 부시리가 나왔네요. 자, 뭐 집 앞에 쇼 게임으로 이 정도면은 훌륭합니다. 잘 가라. 저 정도 사이즈만 돼도 와가지고 한 번에, 너무 작은 것들은 경계심이 강해가지고 쫓아오다 말고 쫓아오다 말고, 쫓아오는 거는 보이긴 보이는데 한 번에 다 받아주질 못하네요. 자, 두 번째 부시리가 오늘 대상 어종 부시리가 나왔고요. 또 한 마리 잡거나 그러면은 몸에서 막 힘이 납니다. 마약을 해보진 못했지만 마약 맞은 것처럼 <laughs> 낚시꾼들이 흔히 뽕 맞았다고 그러죠. 제가 요즘에 부시리 꿈나무라 계속 이 쇼어지깅 부시리 게임이 머릿속에서 생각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이번에 추자도에서 갯바위에서 쇼 게임을 왔는데, 하여튼 제가 들은 바로는 선상보다는 갯바위에서 하는 쇼 게임이 훨씬 더 재밌다고 하고요. 제가 느끼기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선상을 타면은 수심 깊은 데서 낚시를 할 수 있고, 아무래도 랜딩을 할 때 편하기 때문에 그 약간의 뭐 막 여에다 쳐박거나 아슬아슬한감? 그런 거는 확실히 선상이 덜하겠죠. 히트! 히트! 자, 오늘 세 번째 대상 어종에 히트를 했습니다. 오, 힘써. 자, 세 번째 히트를 받은 어종은 줄삼치입니다. 자, 제주도에서 엄청나게 그러니까 상당히 먹이에 집착을 많이 하는 어종입니다. 그러니까 배를 갈라보면 내장도 별로 없는데 루어를 덮칠 때 보면 상당히 공격성이 강합니다. 아, 발판이 안 좋아가지고 끌어올리질 못하겠네. 자, 오늘 여기 와서 대상 어종으로 선택한 줄삼치입니다. 어우. 자, 오늘 세 번째로 올라온 줄삼치입니다. 줄삼치 제주도에서 상당히 좋아하죠, 제주도 분들이. 자, 놓아주겠습니다. 상처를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살지는 모르겠지만 줄삼치 사이즈는 작은데 상당히 힘이 좋습니다.
자, 오늘은 낚시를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왔는데 역시 동네 낚시다 보니까 포인트가 그렇게 많이 좋은 고기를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아니라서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대만큼 조과를 좋게 보이지는 않았는데 그냥 동네 낚시니까 여기서 욕심 부리지 않고 그럼 끝내겠습니다. 뭐 조금 더 시간이 좀 흐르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. 뭐 동네 낚시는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여러 가지 장르 낚시하고 뭐 쇼어지깅 위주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, 대네 힘들어. 씨. 안 잡혀. 아, 아쉽네.